중구가 행정안전부 주관으로 진행된 2021년 지방규제혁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이번 대회는 전국에서 제출된 총 85건의 규제혁신 우수사례 가운데 1차로 행정안전부와 지자체 합동심사 후 2차 전문가 심사를 거쳐 10건의 규제혁신 사례가 본선에 진출해 경합을 펼쳤는데요.
2021년 지방규제혁신 우수사례 경진대회 우승자를 중구와 함께하게 된 아나운서 문소리입니다. 국민의 계속해서 한국행정연구원 연구원이십니다. 원소연.
중구는 생활불편 해결 분야로 시대에 부응하는 등기 우편 배달 방법 규제 개선을 발표해 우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중구의 개선 사례는 2021년 7월 선택등기 우편 서비스 제도를 시행하는 성과를 얻었는데요. 선택등기 우편 서비스란 발송인의 선택에 따라 등기 우편을 수취인에게 대면 배달하지 못한 경우 준등기로 취급해 우편함에 투입하는 특수취급 제도입니다.
배달 방법 규제 개선.
한편 중구는 이번 수상으로 행정안전부 장관상과 함께 재정 인센티브 1억 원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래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중구가 다 함께 행복한 여행도시 중구를 비전으로 여성 친화도시 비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여행도시란 여행처럼 설레고 즐거운 도시라는 말과 함께 다 함께 행복하다는 말을 포함하는 중의적인 의미의 비전인데요. 이날 비전 선포식은 코로나19 거리두기로 인해 최소한의 현장 참석자와 여성 친화도시 주민참여단을 온라인 화상으로 초대해 대면 비대면 혼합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중구TV 채널 유튜브 방송으로 실시간 중계가 진행돼 다수의 주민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강미선 관장님을 비롯한 여성 친화도시 주민참여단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친환경 수료증, 율목 가족친화 환경 조성, 다섯 번째 여성의 지역 활동 역량 강화입니다.
한편 중구는 여성 친화도시 조성을 위해 여성의 경제, 사회 참여 확대, 지역사회 안전 증진 등 4개 목표 아래 10개 추진과제, 14개 협력부서로 구성된 여성 친화도시 협의체인 TF팀을 구성했습니다.
네, 그리고 청장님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중구가 주민은 물론 국내 거주 외국인들의 올바른 분리배출을 돕기 위한 안내문을 제작해 배포했습니다. 중구는 이번 안내문 제작에 외국인들의 이해를 돕고자 영어와 중국어 안내문을 병행했는데요. 이번 외국어 안내문 제작은 작년 12월 25일부터 시행된 단독주택지역 투명 페트병 별도 분리배출 홍보를 위해 진행됐습니다. 중구는 재활용 분리배출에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주 외국인들에게도 지역의 재활용 배출 정책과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 등을 지속적으로 홍보해 소중한 자원의 재활용을 돕는다는 계획입니다. 인천 중구 자원봉사센터가 버려지는 이면지의 자원 순환을 위해 이면지 컬러링북 만들기 봉사를 펼쳤습니다. 이번 활동은 환경특별시 인천 슬로건에 발맞춰 진행됐는데요. 이면지 컬러링북 만들기를 통해 재활용이 가능한 이면지 만여 장이 40쪽짜리 컬러링북 220권으로 재탄생됐습니다. 이면지 컬러링북은 중구 관내 노인과 아동, 장애인 이용시설 9개소에 인지활동과 미술치료를 위해 전달될 예정입니다.
중구 자원봉사센터는 일회용으로 버려지는 자원을 활용한 이번 활동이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는 건 물론 환경 문제에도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중구 쏙쏙 시간에는 중구 실미도를 소개합니다. 중구가 오는 29일 중구 비전 공간 포럼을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병행해 실시합니다. 이번 주제는 아동학대 근절을 위한 어린이 인권 제고 방안인데요. 인천 중구TV 유튜브 채널을 통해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중구TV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